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1 Day 1 Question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가직 9급 2014년 국가직 9급 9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풀어보셨다고 가정을 하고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mpared to newspapers. 지금 김태희 구문 설명을 해드려서 저번에 김태희 구문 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be compared to라는 표현이 있어요. 뭐뭐랑 비교되다. Be compared to인데 한번 써볼게요. Be compared to 이렇게 나가는 표현이 원래 수동태잖아요. 근데 여기서 be compared to에서 be가 날아가고 지금 compared to만 나와 있는 형태예요. 그러면 지금 be 원래 옆에 있던 compared to를 우리가 뭐라고 그런다고요? 그죠? 김태희죠. be 옆에 있으니까. 그죠? 유치하죠? 유치하지만 기억 잘 날 거야. 이 be가 없이 김태희만 쓰이는 경우에는 영어 문장에서 세 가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요. 첫 번째가 명사를 수식하고 두 번째가 보어, 세 번째가 분사 구문입니다. 다시 명사를 수식할 수 있어요. 앞에 명사 있으면 두 번째 보어로 쓸 수 있고 세 번째 분사 구문이라는 게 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be 없이 compared to로 문장이 시작이 됐다 하면 명사 수식은 아니잖아요. 앞에 명사 없으니까. 그럼 얘는 보어로 아니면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보어가 왜 앞에 나와요? CVS 도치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까지도 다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알아둬야 돼요. 김태희 구문이라고. Compared to newspapers 그다음에 컴마 찍혔기 때문에 얘는 분사 구문인 게 확실하네요. 그러면 신문과 비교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신문과 비교된다. 그냥 문장처럼 해석하세요. 신문과 비교된다. 접속사 찾지 마시고 신문과 비교된다. 누가? 잡지들이. 잡지들은 비교된다. 신문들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잡지가 신문들이라고 비교돼. 그러면 잡지들은 are not necessarily. Not necessarily는 반드시 뭐뭐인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반드시 up to the minute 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 보통 up to date란 말 알고 있죠. 최신의. 그죠? 뭐 현대, up to date English. 현대의 영어 이런 식으로 다 쓰이는 표현인데 up to the minute 그러면 그거보다 더 최신. 이해됐어요? 이건 이제 총각을 다투는 느낌이 좀 있죠? Up to the minute, up to the minute. 최신의 뉴스, 뉴스 뭐 이런 식으로 다 쓸 수 있습니다. 반드시 최신의 것을 다루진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시간 단위로다가 막 초 단위, 분 단위로 다 등장하는 그런 내용 다루진 않는다는 얘기야. Since, 왜냐하면 they do not appear. Since는 뭐뭐 때문에 뜻이야. 여기 지금 현재가 나온 걸 봐서 이래로가 아닌 거 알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잡지들은, 대명사는 치환해서 써요. 치환해서 they는 잡지들입니다. 잡지들은 do not appear, 나오지 않기 때문이야. Every day, 매일매일 나오지 않기 때문이야. 매일 안 나오기 때문에 매일의 뉴스를 다룰 수는 없어. But 하지만 weekly 주간으로 나오고 monthly 월간으로 나오고 또는 심지어 덜 자주 나온대. 뭐 개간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죠. 1년에 뭐 네 번 나오는 것들. Even it externally, 심지어 외적으로는 they are different from newspapers. 외적으로도 그것들은, 잡지들은 다릅니다. 뭐랑 다릅니까? 신문들과 다릅니다. Mainly because, 주로 뭐 때문에 다르냐면 magazines, 잡지들이 resemble like a book. 틀렸네요. 이거 그 내신 문제라든지 공시에서만 이렇게 되게 중요시되는 내용입니다. 수능에서 잘 안 나오고. 뭐냐면 타동사 중에 주의해야 하는 애들이 있어요. 주의해야 하는 타동사들. resemble. 아이고. Resemble이라는 타동사는 누구누구를 닮다야. 이거 자체가 뒤에 목적어 바로 나옵니다. 그 뒤에 뭐가 나온다고요? 목적어 나온다고요. 해석은요. 닮다. 뭐뭐를이 됩니다. 그럼 이거랑 비슷한 의미로 쓰일 수 있는 표현이 뭐가 있어? Look like가 있습니다. Look like가 있어요. 얘도 뭐뭐처럼 생겼다라는 뜻에서 닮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바로 뒤에 목적어가 나오겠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resemble like라고 쓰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Resemble like는 아니에요. 그냥 look like가 맞죠. 이러한 뭐 enter이라는 것이 뭐뭐에 들어가다. 여기서 목적어 을을이 아니라 에게라 뭐뭐에라고 해석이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 말과의 차이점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enter이라는 말이 get into 이런 표현하고 비슷하게 쓰입니다. 이해됐어요? 조심해야 되는 건 enter into라는 표현도 있어요. 뭐뭐에 착수하다는 뜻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enter into가 뭐 불가능하다가 아니라 enter 자체가 타동사로 쓰일 수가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해되셨죠? 이런 것들. 또 discuss라는 거라는 말도 discuss도 discuss about이라고 쓰지 않습니다. 그냥 discuss라고 써요. 뭐뭐를 토론하다 할 때. 그런 표현들, 타동사인 것들, 주의해야 될 타동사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이런 타동사들을 묻는 것이 공시의 출제가 간혹간혹 되고 있어요. 이해되셨죠? 알아두셔야 돼요. 이거 뭐 개별적 동사의 용법이라 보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번은 역시 틀렸습니다. Like가 빠져야 됩니다. 그죠? 1번 틀렸어요. 옳은 거 찾기니까 더 읽어봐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The reader experiences, the reader, 그 독자는 뭔 독자입니까? the가 붙으면 우리가 알아야 돼요. the라는 거는 이 문장을 읽는 사람이 또는 그 내용을 듣는 사람이 알 것을 전제로 붙이는 단어입니다. The reader, 독자입니다. 뭐의 독자? 그렇지. 신문 독자가 아니라 뭐 독자? 잡지의 독자는 experiences, 경험합니다. Much more, 비교급 강조하는 말이죠. 훨씬 더 많은 background information, 배경 정보와 greater detail, 훨씬 더 큰 상세화를 경험한다. There are also weekly news magazines. There are 존재합니다. 또한 주간 뉴스 잡지들이 존재하는데 which reports on a number of topics. 그 which가 여기서 뭘 받는 겁니까? 원래 여기서 which라고 하는 거, 컴마 다음에 which라고 하면 보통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which라고 하는 게 뭐 대신하고 있습니까? And. 그죠? 그 다음에 대명사로 받아주는 게 앞에 있는 news magazines예요. And they예요. 그리고 그것들은, 그 주간 뉴스 잡지들은, 그러면 and they, which가 앞에 있는 얘를 받고 있으니까 weekly news magazines, 이걸 대신한 게 누구야? which입니다. 선행사가 지금 복수가 쓰였어요. 그럼 관계대명사도 뭐가 됩니까? 복수입니다. 여기 they가 복수라는 거하고 같은 말이죠. 그러면 동사도 뭐가 돼야 됩니까? 복수돼야 되는데 지금 report라는 것은 단수기 때문에 s가 빠져야 됩니다. reports, report, 보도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여러분들이 발음 report라고 하는 거하고 report하고 달라요. report 이렇게 발음하는 것은 레포트야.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레포트. 그리고 report라고 하면 동사입니다. 동사일 때 강세가 뒤에 가요. 그래서 which reports 이렇게 해석하면 이거 읽으면 안 됩니다. which reports, 그것은 보도합니다. On a number of topics. A number of, a number of라는 단어도 역시 조심하셔야 돼요. A number of 흔히 우리나라에서 많은 다수의 이렇게 해석하는데 원래 가장 정확한 중심적 해석은 여러입니다. 그러니까 a number of는 되게 중립적 표현이라고 문법책에 나옵니다. 선생님이 갖고 있는 막 두께 이만한 1000페이지가 넘는 문법책에도 되게 중립적인 moderate하다는 표현으로 이 a number of라는 그 한정사를 설명해줘요. 얘는 several이라든지 a few랑 약간 비슷한 의미다라고 그 설명이 나와. 그래서 a number of는 보통 여러라고 해서 다수의라고 해석하지 말고 여러가 더 좋은 해석입니다. 이게 숫자가 진짜 많아지면 a large number of가 되고 숫자가 적어지면 small number of가 되는 거야. small number of는 둘, 셋 뭐 이렇게 되는 거고 large number of가 되면 뭐 100, 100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number of topics, 여러 주제들을 보도합니다.
역시 2번 틀렸네요. But most of the magazines, most of 여기서도 밑줄을 갈만했네요. 그죠? Most는 대부분입니다. 그 잡지들의 대부분은 그 잡지들을 셀 수 있어. 그 잡지들을 셀 수 있으면 잡지들의 대부분도 셀 수 있습니다. 그 잡지들의 대부분은 are specialized. 그래서 지금 most of the magazines에서 핵심 명사는 most인데요. 그죠? 정확히는 대명사예요. 얘가 핵심이 되는 명사인데 지금 얘가 셀 수 있는 것들의 대부분이니까 얘도 전체가 복수가 돼서 are이 쓰이는 게 맞습니다. 잡지들의 대부분은 are specialized, 특성화되어 있습니다. To attract, 끌기 위해서 various consumers, 다양한 소비자들을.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다양한 소비자 예시가 나오겠죠. There are women's magazines, 있어요. 여성들의 잡지들이 cover fashion, cosmetics and recipes. 틀렸네요. 지금 요 자리는 꾸미는 자리여야 돼. 꾸미는 자리. Cover부터 이하가 앞에 있는 magazine을 꾸며줘야 되는 자리예요. 왜냐면 there are 있다라고 했으니까 문장의 구조가 이미 이루어져 있어요. 있다, 여성의 잡지들이. 그죠? 그 다음에 동사 나올 이유가 없죠. 있다, 존재한다, 여성의 잡지들인데 어떤 거냐면 지금 다루고 있는 cover이라는 걸 다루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cover에 여기서 형태는 covering이 돼야지 맞죠. 다루는. 뭘 다루는? 패션과 cosmetics와 recipes 이런 것들을 다루는 여성의 잡지들이 존재합니다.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끝난 게 아니래요. 아, 끝난 게 맞네요. 그죠? 그래서 끝난 게 맞고 뭐뿐만 아니라 there are 있다. 여성의 잡지들 뭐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의 잡지들이 있죠. 그죠? 어린 사람들의 잡지들인데 youth magazines about celebrities 뭐에 관한? 명사들에 관한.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연예인들이죠. 셀럽들. 그죠? 그 유명한 사람들, 연예인 같은 사람들에 대한 어린 사람들을 위한 잡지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Other magazines, 다른 잡지들은 are directed, 향해져 있습니다. Toward 뭘? For example, computer users. 누굴 향해 있냐면 컴퓨터 사용자를 향해 있고 스포츠 팬을 향해 있고 those interested in the arts, 예술에 흥미 있는 사람들을 향해 있고 and many other small groups, 많은 다른 작은 그룹들을 향해 있대요. Those라는 것이 사람들을 의미할 때는 어떤 의미가 됩니까? People의 의미로 쓰입니다. Those가. 그 다음 선생님이 김태희에 대한 얘기를 저번 시간에 했을 겁니다. 원래는 be interested in이거든. 숙어로.
뭐뭐에 흥미가 있다 할 때, 뭐뭐에 흥미가 있다는데 여기에서 뭐만 쓰입니까 지금? 여기서 뭐만 쓰였어요? Interested in 요 부분만 쓰였지. 그럼 김태희잖아요. 김태희의 세 가지 역할 뭐라고? 명사 수식, 보어, 분사구문. 그럼 여기서 무슨 역할 하는 거야? 앞에 있는 those를 수식, 명사 수식하는 역할입니다. Interested in the arts 라고 하는 게 앞에 있는 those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nterested 쓰이는 형태의 문제가 없습니다. interesting 그러면 흥미를 끄는 이란 뜻이고요. interested 그러면 흥미 있어 하는 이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예술에 흥미 있어 하는 사람들이란 형용사 구예요. 이것도 여러분들 분사라고 설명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정확히 interested는 형용사입니다. 분사는 사전에 안 나와요. 사전에 interested 찾으면 형용사로 나올 겁니다. Interested in the arts, 예술에 흥미가 있는, 예술에 관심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향하고 있고 and many other small groups, 다른 많은 작은 소규모 그룹들을 향해 있는, 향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됐나요? 네. 뭐 오늘도 네, 여러 가지 배웠는데 김태희 구문이 여러 번 나오고 있어요. 그죠? 얼마큼 그 쓸모가 있는 구문인지 공부하시다 보면 더 많이 느끼실 겁니다. 오늘 배우신 내용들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문제를 역시 푸시고 수업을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6일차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